아, 바람이 엄청납니다. 태풍이 축구에 미치는 영향. 지금 뭐 나뭇잎들이 날아다녀도 계속하죠. 결론은 태풍은 축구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태풍이 꽤나 가까이 왔습니다. 차가 막 밀려요. 지금 이제 축구가 끝나고 실내 풋살장으로 이동 중입니다. 태풍이 오기 때문이죠. 구름인지 저게 태풍인지 모르겠어요. 아, 태풍이 와서 이러고 있습니다. 아하. 남자들은 장 보러 갈 때 이런 게임을 합니다. 이제 오늘의 목적지 강화도로 이동을 합니다. 차가 흔들립니다. 네, 보시면 이 나무 뿌리가 뽑혔어요. 펜션을 도착했는데요. 강아지들이 반겨주고 있습니다. 너 이름 뭐야? 에? 뼈를 완전히 뺏겼어요, 지금. 과연 이 싸움의 승자는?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 같죠? <laughs> 네, 방을 안내받는데 강아지들이 쫓아가네요.
강화도에 불이 나가서 정전입니다. 여러분, 정전이 되면 물도 안 나옵니다.